오늘 십일월 이십삼일 추수감사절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입니다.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은 다른 종들에게 제때에 양식을 나누어 주는 종이라고 주님은 말씀합니다. 양식은 먹을 것을 말하지만 육신의 양식만이 아니라 영의 양식을 말합니다. 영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 그리스도시며 예수님을 전해주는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도 양식이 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먹을 양식을 동네에 가서 사가지고 와서 주님께 식사하시라고 하자 주님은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양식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주님을 믿게 된 수가성 여인이었습니다. 나도 구원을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중보기도하며 주님과 함께 내가 수고하며 나에게 주신 것들을 나누며 기쁨으로 섬기겠습니다. 목사로서 양식을 때를 따라 나누어 주는 신실하고 지혜로운 종으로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될 것을 믿고 선포하며 이 아침 감사드립니다.